내 가방에 왜 안 뜨냐?
여기 잠깐만. 아,
봐봐, 여기서 죽어, 이렇게.
그러네. 아, 죽는다. 아, 죽는다. 날 왜 여기로 데리고 왔어?
근데
아, <laughs> NO! <laughs> 밀로의 계략에 빠졌어. <laughs> 진짜.
아니,
자, 자고 일어나니까 일단 수분이랑 포만도가 없으니까 일단 각자 살아남기 위해서 파밍 먼저 해봅시다.
그쵸. 어, 원래 자고 일어나면 이렇게 포만감이 없어?
근데 우리 자기 전에도 좀 그러지 않았나?
그치? 자기 전에도 원래 없었던 것 같아.
어.
이게 일주일 전이라서 기억이 안 나네.
뱅이
올챙이 5마리 잡았어.
와,
우와, 우와, 우와.
가장이다, 가장.
<laughs> 가자.
우와, 올챙이 어디 있어요?
우리.
다른 게임.
구우려고. 요리하려고.
그리고 여기 물속에 있는 이끼 먹으면 되거든요? 이끼?
아, 네네네.
조류.
아, 조류? 오, 네네네.
조류 먹으면 포만도가 오릅니다.
네, 알겠습니다.
물 안에 있어요?
네.
응. 근데 물에서는 빨리 못 간다.
shift 누를 수 있어.
아, 그래? 왜 나 안 되지? 어, 별로 빠르지 않은데?
어, 나 죽는다.
와, 물고기도 있어.
어, 나 죽었다.
왜?
얘들아 와서 먹어. 이거 수분.
아, 네?
얘들아 와서. 얘들아 와서 먹어. 이거 수분도 차. 내가 구워놨어.
진짜요?
얘들아 와서 먹어.
아!
이거 수분.
아, 네?
얘들아 와서. 오해야 오해.
도 맺히고 이거 버섯도 자랐네.
올챙이 고기 먹어.
어, 잠깐만.
나 지금 목마른댕.
있어요?
잠깐만, 나 물에서 죽었거든? 물에서 죽으면은 가방 안 줘?
응.
가방 있는데 너?
아, 안 잃어버렸나 봐.
가방 있어.
아니야, 잃어버렸어. 아이템 다 사라졌어.
어?
에? 가방 막 바닥에 떨어졌어?
뭐야, 나 물통도 있고 별거 다 있었는데 아이템? 어떡해?
오잉.
어떡하지?
네.
아, <laughs> 개망했어. 아, 내가 어떻게 만든 물통인데. 야, 내 거미활도 사라졌어.
내 가방, <laughs> 내 가방 돌려줘요. <laughs> 진짜. 내 가방!
아, 오, 올챙이 찾음.
올챙이 죽이기.
내 가방 좀 찾아줘. 어, 잠깐만, 거짓말.
왜?
왜?
주웠는데 왜 거미활은 없어?
엥?
아, 근데 그거 몇 개 없어져 있어. 죽어서 하면.
아우, 저런.
왜 하필 거미활이 사라진 건데? <laughs>
2 hours later.
수지 50개 갖고
뭉구 어딨어?
여기 아래.
왔어.
뭉구 어딨어?
저기 그, 타고 내려가는 거 있어. 그거 타고 내려가고 있어, 뭉구.
아, 그래? 그러면은 저거 잠깐만.
나 죽는 것 같은데?
쫑곳이 뭐예요?
가시 넣고 있어. 가시 50개. 50개 넣었어.
오.
나 죽는다.
아, 아무것도 없다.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아, 근데 그거,
야, 이렇게,
오랫동안 그거 안 하면 숨 안 쉬면 안 되잖아.
아니, 야, 저걸 어떻게 살아?
올챙이 잡느라 바빴어.
올챙이 잡느라. 어, 맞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가장이셔서 바빴어.
봤어. <laughs> 올챙이 고기 많으니까 말만 해.
맞아요. <laughs>
아, 잠깐만!
여기가,
아! 아! 우와, 물거미한테 죽었어.
어디 있어?
아, 너무 무섭겠다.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죽었니?
물귀신이 됐대.
물귀신이야?
어.
당신?
이게 지금 어두워서 보이지도 않아.
일단 올라와.
나는 일단 가방 주웠어. 아, 잠깐만.
아, 좋겠다.
잠깐만.
내 가방도 주워줘.
남의 거 못 주워. <laughs>
알아, 나도 알아.
여기 밝은데?
아, 밝아?
아니, 거기 안으로 이제 더 들어가면은, 봐봐, 나 따라와봐. 잠깐만, 나 공기 좀 받고. 일로 와봐.
응.
여기 안으로 이렇게 들어와봐.
오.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에 이게 뽀글뽀글 바람이 있거든? 그럼 더 빨리 간단 말이야?
응.
이렇게 들어와. 들어와봐.
오. 지렸다.
이거 약간 진짜 그 산소 호흡기 같은 거라던가 아니면 몸에 부착할 수 있는 불빛 나오는 거라던가가 있지 않을까?
그러게.
내 가방에 왜 안 뜨냐?
여기, 잠깐만. 아,
봐봐, 여기서 죽어, 이렇게.
그러네. 아, 아, 죽는다. 아, 죽는다. 날 왜 여기로 데리고 왔어?
그럼 내,
아, <laughs> No! <laughs> 밀로의 계략에 빠졌어. <laughs> 젠장.
아니, 내가, 아니, 내가 죽는다고.
아, 젠장.
아, 뭉구가 뱅구 가방 없애버리려고.
아니, 내가, 아니, 내가 죽는다고 말했잖아요.
<laughs> 진짜 저 사람 사악하네.
아니, 내가 죽었다고.
나쁘다, 나쁘다, 나빠.
지금 몇 회째 죽었다고 얘기했잖아.
<laughs> 진짜 저 사람.
아, 저,
뭉구도 가방 되게 여러 개 버렸겠구나.
근데 어둡진 않던데? 안쪽이?
아, 그래?
어.
아, 근데 내가 죽어서 어두운 거였어.
아, 오케이.
아,
어, 뭐야, 뭐야. 이거 뭐 들어가 있는데? 얘 죽여야 될까?
저요?
뭐가 들어가 있어요?
얘 여기 이거 봐, 이거 봐. 우리 들어가 있잖아, 침대. 이 저거.
침대에 누가 들어가 있는데? 귀엽겠다. 아, 뭐야, 귀여워.
벌레, 벌레, 벌레. 벌레가 들어가 너도 잘 자.
헐, <laughs> 영어 배웠네.
되게 귀, 되게 귀엽다.
근데 저기 껴가지고 못 나오네.
그니까.
<laughs> 귀여워.
우리가 키우자.
그래. 그, 곧 빠져나가고 막.
귀엽다.
하나, 둘, 셋.
내가,
어? 어?
여러분들. <laughs>